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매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할렐루야! 오늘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그리고 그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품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여러분, 찬양 사역자 중에 강명식이라는 찬양사가 있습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이분의 노래 중에는요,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승리의 조건과 또 영적인 승리의 조건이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하는 데 있어서 더 좋고 확실하며 가능성이 높은 방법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하고 싶은 말 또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총동원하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말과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 인간적인 방법들이 더 많이 동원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다윗이 사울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원수 갚는 일을 맡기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후 확실한 영적 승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 그 방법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요, 다윗이 자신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자신의 생명을 살려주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자신은 다윗을 학대했지만 다윗은 오히려 자신을 선대하는 것을 보면서 사울은 자신의 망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같이 원수에게 보복할 기회가 있을 때 원수를 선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의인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된 성도들에게 원수가 배고프면 먹이고 목말라 하면 마시우고 추워하면 따뜻하게 해줌으로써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다윗이나 사도 바울이 악인을 선대하는 모습은 하나님에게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하여 오늘날까지 우리는 모든 죄인이었고 죄의 삯을 치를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죄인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우리에게 죄값을 묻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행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의인이요 또 그리스도인의 제자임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윗이 사울을 향해 악으로 악을 갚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을 선대함으로써 사울은 다윗을 향해 자신보다 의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수를 선대하는 다윗이 선행이 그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승리입니다. 악한 자가 회개하게 만드는 것만큼 완벽한 승리는 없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영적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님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영적 싸움이 힘든 것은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한 자, 원수, 핍박하는 자와 같은 이들을 사랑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 역시 예수님에게 있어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운명하시기 전에는요, 자신의 죄를 모르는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곡히 기도하셨습니다.
때리고 침뱉고 조롱하고 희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저주하고 똑같이 악으로 갚지 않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성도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원수를 사랑함으로 악을 악으로 갚기보다 영적인 승리를 거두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원수를 선대하는 일은 성도가 감당해야 할 가장 어려운 순종일 겁니다. 성도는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원수를 선대하고 축복하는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을 물론 믿음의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날마다 그 삶의 자리가 영적인 승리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이 이러한 완벽한 승리를 이룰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승리를 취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께 그 원수 갚는 일을 맡김을 통하여서 사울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또한 자신의 입술로 그 죄를 회개하게끔 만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동일한 일들이 우리 삶의 모든 환경 속에서 일어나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품고 또 그 모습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나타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귀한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걸음을 내디디며 구원의 기쁨 가운데 참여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자리마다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한 주간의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완벽한 승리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